네빌링 두 번째 방법. 만약 상상 속의 행동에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목적을 명확히 하고 여러분 소망이 이루어진 느낌을 하나의 단일한 문장으로 만드십시오. 멋지다처럼 여러분 바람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으로 하십시오. 혹은 만약 누군가를 통해서 바람이 이루어진 것이라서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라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할 겁니다. 그리고 그 문장을 마치 자장가처럼 반복 또 반복하세요. 그래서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 그 하나의 감각만으로 가득 채워질 때까지 그렇게 반복하십시오. 고대에 성경을 쓴 이들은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에 대해 깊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시선들을 가리켜 하나는 세속적인 마음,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불렀습니다. 다음 내용을 통해 생각의 두 가지 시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사람은 하느님의 영의 것들을 받지 아니하더라. 왜냐하면 그들이 보기에 그것들은 어리석기 때문이더라. 또한 그것들을 알 수도 없더라. 그것들은 영적으로 식별되기 때문이더라. 고린도전서 2장 14절. 현실적인 사람에게는 지금 이 순간만이 실제로 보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바로 이 순간만이 현실 전체를 뜻하고 그 이외에는 모두 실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인 사람에게 있어서 과거와 미래는 단순히 마음속의 이미지일 뿐입니다. 즉, 만약에 제가 현실적인 마음속에 있다면 과거라는 것은 한때 있었던 일들에 대한 기억 속 영상으로만 생각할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시선이 세속적인 마음이 지니고 있는 한계에 둘러싸인 채 세상을 보면 미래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현실적인 마음이 보기에는 과거와 미래가 현재처럼 단단하고 객관적인 실체란 사실을 믿을 수 없고 과거와 미래를 방문할 수 있다는 사실도 믿을 수 없습니다.
현실적인 마음이 볼 때는 과거, 현재, 미래를 각각 구분된 것으로 보지만 4차원 시선이라고 부르는 그리스도 마음, 즉 영적인 마음으로는 과거, 현재, 미래가 지금 존재하는 전체적인 하나로 보입니다. 그것들은 과거에 겪었고 현재 겪고 있고 미래에 겪게 될 모든 감각적 인상들이 전체적으로 하나의 구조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우리 내부에 자리하고 있는 위대한 시선을 인식하지 못하고 오늘날처럼 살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습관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아야만 하는 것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습관은 법칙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무리 세상에서 강력한 힘으로 행사되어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습관은 법칙이 아닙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우리의 삶에 대해 새로운 시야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매일 몇 분 동안 우리의 의식이 감각의 영역으로부터 벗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상태를 현실처럼 느끼고 인지하면서 그것에 집중하고 믿음을 유지해 나가는 것을 연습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차원적으로 넓은 세상인 더 거대한 세상을 인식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품었던 상태는 때가 되면 세상 밖으로 드러나 단단한 현실이 됩니다. 마가복음 5장에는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가 각각 별개의 경험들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를 보면 미친 사람 하나가 공동묘지의 무덤 뒤에 숨어 사는데 예수가 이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예수가 미친 사람에게 묻어있는 악마를 내쫓으려 하자 이 사람은 자신에게 묻어있는 악마를 내쫓지 말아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예수가 그에게 그 사람에게 나와라. 그대는 영을 더럽힌다. 마가복음 5장 8절이라고 말합니다.
그대로 두면 악마들이 스스로를 파괴할 수 있기에 예수가 그 악마들을 쫓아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처음으로 옷을 입고 정신을 차리고는 스승의 발밑에 앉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을 깨어난 이성이라든지 4차원적으로 생각하는 것이라고 바꿔본다면 이 이야기에서 마음에 관련된 지혜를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는 계속 진행되어 예수가 고위 사제인 야이로라의 집에 오게 됩니다. 그는 시나고그교의 높은 사제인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사제는 예수에게 다가와 자신의 12살 난 딸아이를 치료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예수는 승낙하고 사제 야이로라의 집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가던 길에 시장에서 한 여인이 예수의 옷을 건드렸습니다. 예수께서 곧장 자신의 힘이 나간 것을 아시고는 군중을 향해 고개를 돌리시고는 말씀하시니 누가 나의 옷을 건드렸는가? 마가복음 5장 30절. 예수의 옷을 만진 그녀는 12년간의 하혈로부터 치유되었고 예수에게 자신이 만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였느니라. 평안히 가거라. 마가복음 5장 34절. 예수가 다시 시나고그교 사제의 집으로 계속 걸어갔습니다. 사람들이 예수에게 다가와서는 아이가 이미 죽었으니 더 이상 치료하러 갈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잠든 것이 아니라 죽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듣고는 시나고그교의 고위사제에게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로지 믿어라. 마가복음 5장 36절. 그리고 예수께서 도착했을 때 그들에게 말하기를 왜 야단법석을 떨며 슬피 우느냐? 그 처자는 죽지 않고 잠들었느니라. 마가복음 5장 39절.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모두 예수를 조롱하고 비웃을 때 그는 그 비웃는 사람들을 내보내고는 예수의 제자들과 죽은 아이의 아버지와 어머니만을 그 집에 들였습니다. 그들은 소녀가 누워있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께서 소녀를 잡고서 말씀하시니 그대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마가복음 5장 41절. 깊은 잠으로부터 그녀는 일어나서 가로질러 걸어가더라. 그러자 고위 사제와 다른 모든 이들이 놀라더라. 그리고 예수께서 엄히 당부하시기를 아무도 모르게 하라고 하시더라. 그리고 그녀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고 명하시니라. 마가복음 5장 43절. 오늘 밤 이 자리에 모여있는 여러분은 마가복음 5장 안에 그려볼 수 있습니다. 공동묘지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존재합니다. 바로 죽은 이들을 기억하기 위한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죽은 과거 속에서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여러분이 죽은 자들 사이에서 살고 있다면 여러분이 생명을 주고 있는 선입견, 미신, 잘못된 믿음은 여러분이 그 뒤에 숨어 살고 있는 무덤이 됩니다. 그런 선입견과 미신과 잘못된 믿음들을 다 떠나보내지 않는다면 마가복음 속에 미친 남자처럼 그것들을 내보내지 말아달라고 깨어난 이성에게 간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깨어난 이성은 진리에 모순되는 선입견이나 미신을 보호할 수 없습니다. 깨어난 이성의 빛 앞에서는 어떤 선입견도 살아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국가, 어떤 인종, 어떤 주의 등에 반대하는지 말씀해 보십시오. 그것이 무엇인지 상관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은 깨어난 이성의 빛 앞에서는 그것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것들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깨어난 이성으로부터 숨겨놔야 합니다. 깨어난 이성의 빛 안에서는 그것들을 분석할 수도 살릴 수도 없습니다. 4차원적인 시선이 여러분에게 다가와 삶에 대한 새로운 시야를 열어준다면 여러분에게 씌워 있었던 이런 미신적인 것들을 모두 떨쳐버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스승의 발이라 부르는 이해의 발밑에 앉게 됩니다. 이제 옷을 입고 제정신을 차리고 죽은 이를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이야기 속의 죽은 아이는 무엇입니까? 이 이야기 속에서 아이는 그냥 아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속의 야망, 바람, 성취되지 않은 꿈입니다. 인간은 마음 안에 살고 있는 아이입니다. 말했듯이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은 마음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지구상에 일어난 사건도 지구상에 존재했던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성경 속의 모든 이야기들은 여러분 개개인의 마음 속에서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예수는 인간의 깨어난 이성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감각의 영역에서 벗어나 활동하고 이전에 가졌던 한계들을 씻어낸다면 더 이상 여러분은 미친 사람이 아니라 이 이야기 속의 예수이고 인간의 가슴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소망을 소생시킬 수 있는 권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하혈이 있는 여인과 같습니다. 하혈이란 무엇입니까? 피가 흐르는 자궁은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자궁이 아닙니다. 이야기 속의 여인은 12년간 하혈을 앓고 있어서 임신을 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혈이 계속 진행됐기 때문에 그녀의 소망을 잉태시킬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그녀의 믿음이 자궁을 닫았고 그로써 이 온전해진 자궁으로 씨앗이나 생각들의 형태를 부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아가 이전에 갖고 있던 관념들을 지워버리고 원하는 모습이 된 것을 사실로 받아들여 믿음을 유지하게 될 때 여러분은 그 상상의 형태를 부여할 수 있고 여러분의 죽은 아이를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혈이 깨끗이 사라진 여인이 되었고 이제 남은 일은 죽은 아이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아이, 즉 여러분이 원하는 상태는 이제 여러분 자아의 확고한 관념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갖지 못해서 원했지만 이제는 그 원하던 것들을 이미 가졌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더 이상 원하는 행위를 계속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젠 소망에 대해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로 변했는지에 관해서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이 이미 되었다는 것이 나에게는 확실하기에 그냥 그 모습으로 걸어나갈 뿐입니다. 원하던 것들이 성취된 듯 걸어나갈 때 사람들은 4차원적인 세상에서 내가 이미 소망을 성취한 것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3차원적인 눈으로 본다면 더 이상 내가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개에 둘러싸인 시야로 세상을 보니 아이가 죽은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법칙을 알고 있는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는 죽지 않았다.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고 있는 겁니다. 이제 소망이 이루어진 것을 사실로 받아들임으로써 그것들을 눈에 보이게끔 깨웁니다. 사실로 받아들인 것들을 흔들리지 않고 유지한다면 그것들이 말하고 있는 것들을 일깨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이제 방문을 닫습니다. 문이란 무엇입니까? 감각의 문입니다. 감각들이 보여주는 것들 모두를 완전하게 닫는다는 말입니다. 감각들이 전해주는 증거들을 모두 거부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상식적인 판단을 멈추고 감각들이 부정하고 있는 존재가 이미 되었다는 확신에 찬 선언을 하면서 당당하게 걸어나갑니다. 감각의 문을 닫고 이런 통제된 상태 속으로 누구를 들였나요? 오로지 아이의 부모와 예수의 제자들만을 들입니다. 그리고 야유하고 비웃는 군중들을 향해 문을 닫습니다. 더 이상 외부에서 전해주는 증거들을 구하지 않습니다. 감각들은 내가 사실로 받아들인 것들을 야유하고 비웃으면서 사실이 아니라는 증거들을 나에게 전해주지만 나는 그것들을 완벽하게 거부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실로 받아들인 것이 실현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다른 이들과 의논하지 않습니다. 방 안에 남겨두었던 부모란 무엇을 말합니까? 모든 창조물의 아버지 어머니는 인간의 I amness입니다. 인간의 의식은 하느님입니다. 나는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를 인식합니다. 나는 모든 생각들의 아버지 어머니이고 나의 마음은 새로운 자아의 관념에 믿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 통제된 마음 안으로 제자들만을 들이고 그것을 거부하는 모든 것들을 닫아버립니다. 이제 아이는 그 누구의 도움도 없이 부활합니다. 사실로 받아들인 상태는 세상 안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어 상상의 힘의 증거들을 가져옵니다. 여러분이 결정하십시오. 제가 그 결정을 대신할 순 없습니다. 여러분은 죽은 과거 속에서 살든지 하열이 멈춘 여인으로 살든지 결정해야 합니다. 저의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외부의 도움도 없이 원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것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원하는 것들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까? 아니면 이전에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말했던 특별한 조건들을 갖추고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거나 어떤 특별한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믿습니까? 저는 어떤 특정한 교회들이나 종교단체에 대해 비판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교회나 자신의 단체 외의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신교도로 태어났습니다. 개신교에서 이야기하기를 유일한 크리스천은 개신교도밖에 없다고 합니다. 가톨릭에서는 유일한 저는 가톨릭 신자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에게 말할 때는 크리스천은 이단이고 유대교만이 선택됐다고 합니다. 이슬람 교도에게 말할 때는 유대교와 크리스천은 신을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 말할 때는 이런 모든 것들은 선한 것들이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말하든 상관없이 그들만이 선택받은 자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떤 특정한 단체에 있어야 된다고 믿는다면 여전히 미신과 과거의 선입견 뒤에 숨어있는 정신이 나간 사람입니다. 그리고는 이런 것들을 쫓아버리지 말아달라고 사정하는 중입니다. 어떤 이들은 제게 말합니다. 인간 예수, 인간 모세, 인간 베드로에 대한 믿음을 버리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런 것을 요구한다면 제겐 너무 가혹한 일이에요. 이런 믿음들을 갖고 있는 것이 제겐 오히려 혼돈스럽지 않습니다.
전 이런 믿음을 갖고도 당신이 말하고 있는 성경의 마음에 관한 해석들을 따를 수 있습니다. 죽은 과거로부터 나오십시오. 공동묘지로부터 나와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아버지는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걸어나가십시오. 하느님이라 부르는 여러분의 아버지는 여러분의 의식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유일한 창조의 법칙입니다. 자신을 어떤 존재로 인식하고 있습니까? 비록 한 개에 둘러싸인 3차원적인 시선으로 원하는 목적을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이 사실로 받아들인 모습이 되었습니다. 사실로 받아들인 것과 맞추어 걸어나가면서 믿음을 계속 유지하십시오. 3차원 안에서 시간이라는 것은 아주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어쩌면 실제로 받아들인 상상들이 세상 밖으로 현현되어 나오더라도 그것들이 한때는 마음속에만 존재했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마음 안의 것들은 항상 외부 세계에 나타나지만 시간이란 것이 천천히 흐르기 때문에 여러분은 둘 사이의 관계를 보지 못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마가복음 5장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판단하십시오. 죽은 아이를 소생시키고 있습니까? 마음의 자궁을 닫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합니까? 계속 피가 멈추지 않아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까? 죽은 과거 속에서 살고 있는 미친 사람입니까? 여러분만이 판단할 수 있고 여러분만이 이 질문들에 대답할 수 있습니다.